아, 진짜 거포 맞네. 거포 맞아.
오거나! 아! 대왕 성민아! 성민아! 어디로 돼?
어디로?
어디로 해? 음식이 나와야 되잖아. 뭐, 뭐야, 뭐야, 바보들이야. Good, good. 어?
익었을까?
근데 이 많은 것 중에 감자를 꼭 먼저 먹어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?
지금 안 들어갔지? <laughs> 국자가 안 들어갔지 지금?
보통은 이게 다른 걸 건져 먹고 감자를 먹잖아. <laughs> 왜 저럴까?
심지어 아까 국자가 안 들어갔다고 지금.
맞아. 당근 안 먹을 거지.
안, 안 먹을 거지는 뭐야? 먹는 사람?
당근 먹는 사람.
난 안 먹어.
난 일단 야채도 안 먹어. <laughs>
야채 먹어야 돼. 통풍 걸려. <laughs> 진짜 위험해. 위험해.
남자가 확률이 더 높지 않나?
아, 그래도 맞아.
그치?
맞아, 맞아. 다행이다. 다행이다.
아니 남자 아니라 다행이다.
이제 가라앉는 게, 가라앉아 있는 게 보이지? 얘를 천천히 흔들어야 돼.
아, 아, 진짜? 어.
천천히 흔들어야 돼. 빨리 흔들면 넘친다고.
아.
어. 너 혹시 샴페인 터뜨릴 일 있어?
샴페인 되는겨. 갑자기 초코가 터지는겨.
아, 나 너무, 너무 놀랬어, 지금.
혹시 우치, 우치 파티하고 싶은 거 아니지?
아, 너무 깜짝 놀랐어.
짠. 제이력이 뭐야?
계획하는 계획.
어, 새로운 말이다.
나는 계획을 하는데 실천을.
근데 원래 제이가 계획을 하는 것까지가 그거야. 나 안경 안 썼는데.
오, 오, 왜 이렇게 잘해?
잘하는데?
언니 혹시
야, 우리 야구 가자.
잘하는데?
왜 이렇게 잘해? 오, 됐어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오, 잘한다, 잘한다.
감 잡았어.
잘한다, 잘한다.
이거 해보면 근데 또 계속 하게 된다고.
나 난시가 있어.
아이.
이거 봐, 박병호 아니야? <laughs> 나 박병호.
야, 거포 왕성민.
아, 이거 못 찍었어. 잠깐만.
그래, 점수 내자.
이사, 이사.
와!
오!
와! 갔나봐!
뭐야, 홈런이야?
갔나봐! 갔나봐!
오! 홈런!
대박!
와! 진짜 거포 맞네?
역시 거포 황성빈!
거포 맞아.
야! 거포 황성빈!
홈런, 홈런 세리머니 해주세요.
홈런 세레머니! 그렇지, 그렇지!
아, 개쩐다. 아, 근데 나만 계속 나오는 거야.
아, 팀, 우리 다른 팀에서 그런 거 아니야? 거포 황성빈!
와!
이 선수는 아주 컨택, 컨택 능력이 뛰어난 선수입니다.
아,
근데 언니 애기.
<laughs> 오! 병살? 와! <laughs> 저기요. 도루왕 황성빈인데 병살 당하시면 어떡해요? 저기요. 그래도 실책은 없네. 원타자 타이거왕 let's go. 에?
어? 원래 홈런 타자는 삼진이 많지?
저기요. 아, 맞지 맞지.
야, 이거 불리님 할 수 있냐? 우리 되겠나 이거? 되겠나? 마 되겠나?
아, 되, 되겠나? 아,
마 되겠나?
삼 구 던집니다.
야, 나 삼구 삼진 되겠다.
삼구삼.
집중력이 정말 대단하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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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타자가 같이 춤추면 어떡해요?
소영이처럼. 보고 나와요.
오! 보그나! 보그나!
야, 엘지전인가 보다.
엘지전이래.
내가 서울이잖아. 내가 서울이가 이렇게 보여줘. 당신의 타석이 내일 성빈이의 성적이 됩니다.
<laughs> 개 부담스러워.
부담 주기. 당신의 성적이. 어.
투수 오늘 공 정말 좋은데요.
성빈이 한 명 나가야 돼.
볼끝이 살아있네요.
어.
그냥 잠깐 이렇게 해놓고.
다시, 다시 찍찍이 붙여. <laughs> 빨리 볼에 바람 넣어.
징징이 다시 붙여.
당신의 타석이 내일 성빈이의.
야구는 투아웃부터 기회가 다시 찾아올 수 있어요.
국대 타이거왕 let's go.
Let's go.
오 파울.
까마리 꼬다리.
커트해 커트해. 열한 개 봐. <laughs> 오케이 이런다.
열 개 할 수 있고? Let's go.
Let's go let's go.
네, 이에스 이러는 것 같은데?
어?
잠깐.
아샤. Let's go. 가자. 오!
오!
아이고.
<laughs>
다시 다시.
응원, 응원가 틀어주세요, 응원가.
가자.
아!
성빈아 나갔다.
어, 어.
안타, 안타, 롯데. 좋아, 파울 좋아.
황성빈.
좋아, 좋아. 성민아, 할 수 있어. 짱 타야지.
장타를.
주자를 막습니다. 별거 없어요. 긴장을 풀고 편하게 공을 치면 안타가 되는 거예요.
좋아, 좋아.
컨택 잘한다. 공 많이 뺀다.
역시 컨택왕.
오.
진짜 잘 맞았다.
오. 성빈아.
가자, 들어간다. 빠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. 어, 롯데의 박찬혁 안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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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타. 어, 롯데의 박찬혁 박찬혁. 빠밤 빠밤 롯데 황성빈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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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롯데 황성빈. 아, 성빈아.
그래, 당신의 타석이.
아, 롯데의 황성빈. 어, 어, 나 되게 거인 같다 지금. 신조 사사게요. <laughs> 신조 이주영 선수 신조 사사게요.
사사게요.
원중아, 원중아 이사에 파울 그만 줘라.
아, 원주가 투아웃 잡고 뭐하냐? 아, 몇 번 하길래?
<laughs> 원중아, 빠바 빠바. 어, 원중아,
아이! 우!
나이스. 어쨌든 막았잖아. 어쩌라고 막았잖아.
투수한테, 투수한테 몇 개나 잡히는 거야, 지금?
<laughs>
네, 접니다. 저예요.
아, 이거, 이거 찍어줘, 이거 찍어줘.
빠밤.
접니다. 저예요. 세 개 해놓고.
언니 삼 할 육 푼이야 타율이.
야씨.
나 일 할 이 푼 뭐야.
나 yes다, yes.
근데 타율 일 할 이 푼인데 일 할 오 푼한테 이김.
그니까.
<laughs>
이게 뭐야.
야, 한방야구.
안타를 내가 뭐 더 많이 쳤어. 아,
근데 안타를 많이 치는 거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.
가성비 극악이다. 역시 홈런 타자가 안 타는 쓰레기. 안 타는 쓰레기.
안타는 쓰레기라뇨.
안타는 쓰레기인 것 같아.
야, 안 타는 쓰레기야. 열세 개 치면 뭐하냐? 삼 점인데.
애니 앞에다가 거포 이름 붙여가지고 타율 일 할 치고 성빈이는 근데
이름가가 간. 아, 근데 거포는 했어.
엎오긴 했어.
거포긴 했는데 근데 타, 성빈이는 일 할 이 푼 진짜 안 된다.
이름값은 했어.
오 번 칠 게 아니고서야 도루왕이다.
성민이, 너가 갈 곳은 어디다? 도루왕이다.
도루왕 가야 된다.
오르막 진짜 맞다.
성민아, 너는 도루왕이다.
응.